Yeah, yeah.
시간 빠르네.
Oh, yeah, yeah. <laughs>
Hey.
Zion T. <laughs> Yeah. Double D. Alright. 전화를 할까 말까 문자로 할까 시간이 너무 늦었나 그녀는 벌써 잘까 오늘따라 밤이 너무 길어 문자를 썼다 고쳤다 하다가 지워 아쉬워 방금 보낸 문자가 답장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너무 길어 안절부절 못하는 내 모습이 안타까워서 약속도 없는 밤거리로 나왔어 뻥 터졌어 호르몬 두근거려 사춘기 중학생처럼 Oh yeah.
<clears throat> 어, 예.
내 맘에 빨간불이 켜져서 널 생각하면 이성은 꼼짝 못하고 얼어 제대로 털렸어 딱 걸렸어 나 너 진짜 감당하기 힘든 일을 벌였어 나 브레이크가 고장난 에이톤 트럭 못 멈춰 이미 시동 걸렸어 나.
제대로 털렸어 나. 딱 걸렸어 나.
넌 웃을 때 웃을 때 콧구멍이 커져 yeah. 그건 위험해
<clears throat>
내 앞에 서면 yeah.
반갑습니다. 네. 아이고 뭐야. 아메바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금은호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밀리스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리리컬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엽진이 칠 개월. 아, 오늘 칠 개월이네. 어머니 김치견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음, 오늘이 칠 개월째네요. 와, 맨. 되게 뭐랄까 칠 개월이라니. 오 개월 더 합시다.
괜히 수줍게 허물점대
<laughs> 오 개월 더. 우주 내가 아까 나가랬지. 너 어딨어? 아, 또 본체 위에 있네. 아까 봤는데 없었는데. 데커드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 개월 채워서 십이 개월 봅시다, 여러분들. 십이 개월 구독 궁금하지 않, 않으세요? 아닌가?
머독님 길거리에서 보면 안겨도 되나요?
음. 음... 일단 키가 몇이야?
그 얼굴
<laughs> 일단 좀 호적 조사 좀 해볼게. 부모님 뭐 하시는데?
보면
부모님 뭐 하시고 너 키, 너 일단 신상 정보 좀 줘봐. <laughs> 그 보고 일단은 할지 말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.
yeah. 내가 어떻게
에.
항상 무표정 yeah. 넌 대체
제뭘 하는 여자길래. 음. 아, 또. 아, 맞다. 여러분들 오늘, 오늘도 잘 다녀왔습니다. 예. 오늘 잘 다녀왔고요. 근데 그게 온 것 같아. 벌써. 벌써 다이어트 정체기 온 것 같아, 얘들아. 하루하루 이제 보는데, 어, 이게 뭐 거기서 거기더라, 몸무게가. 그래서 벌써 이게 정체기가 왔나 싶더라고. 빨리 요거, 음, 요것만 빨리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식단하고 이건 맨날 공, 공개됐기 때문에, 어, 음, 안 돼, 안 돼. 음, 안 돼. 음, 약간 정체기가 온 듯 벌써? 아예 흔들리진 않아. 정체기만 온 것 뿐이지.
칠 개월 구독 우주.
음, 정체기만 온 것 뿐이지. 뭐 이거 기다리면 돼. 한 최소 일주일 기다리면은 될 것 같아. 예. 망근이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나가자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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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우주 내보낼게요. 랄랄라. 음, 잡혔어. 음, 너도 다이어트 하자, 우주. 싫어? 음, 안 돼. 나가야 돼. 어쩔 거야. 음, 음, 어쩔 거야. 나가야 돼. 아이고, 아이고, 야. 음, 어쩔 거야. 겁이 보냈습니다. 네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그래갖고 조심해야죠. 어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도, 드디어 아령 왔습니다. 아령. 어. <laughs> 아령 와서 아까 조립해봤어. 어, 보니까 어, 일 점 오, 일 점 오, 일 점 오, 일 점 오, 일 점 오가 육 킬로그램야 지금. 음, 아령 왔어. 이거 어, 자세를 어떻게 잡는 거냐? 아이고 무거워. 사실 안 무거운데 근력 운동 하고 나서 힘들어.
형 노가리를 안 봐서 몰라서 물어봐 미안해. 왜 트위치 동영상이 다 삭제됐어?
어.
형이 모습을 두고두고 보고 싶었는데.
유튜브로 봐. 여러가지 뭐 다 싹 됐고 유튜브로 봐. <laughs> 어, 어, 다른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. 그냥 유튜브로 봐. 두고두고 유튜브로 보면 되지. 음. 아유,
요요 시작 예약.
뭔 요요야. 아, 근데 야, 아령 이거 괜찮던데? 아니 여러분 스폰이 아니고 이게 여러분들 뭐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막 이렇게 킬로씩 단위로 팔아요. 아령 자체가. 근데 보면은 막 오천 원, 팔천 원, 만 이천 원 이렇게 파는데 요거는 세트로 팔아. 아령을 조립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무, 무게로 할 수, 할 수도 있어. 십 킬로그램까지인가 십이 킬로그램까지인가 막 되고 그래. 그래서 이거 근데 이만 원이면은 싼 거 아니야 얘들아? 어, 사, 이게 십, 뭐 일 점 오 킬로그램부터 해가, 아, 삼, 삼 킬로그램부터 해서 십이 킬로그램까지 됐, 되면은 어, 이만 원 얼마면 굉장히 싼 거지 얘들아. 어, 되게 싼 거야. 이러면 다단계 사라고 한 게 아니고요. 싼 거야 진짜. 다른 것들은 이제 하나에, 근데 이게 철광석으로 만들었다는데 철광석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? 내가 아는 철광석이 다른 건가 모르겠네. 어. 이 플라스틱 같은데 안에 돌 들었나? 잘 모르겠어. 아, 잘 모르겠어요. 어, 철광석이라는데 잘 모르겠다. 근데 철광석 돈 되는 거 아니냐? 철물점에, 아, 그건 안 사지? 음. 어우. 어, 이거 나중에 해야지. 지금은 힘이 좀 빠졌어. <laughs> 오늘 좀 힘이 빠졌어. 아, 얘 오늘, 오늘도 러닝 하는데, 아, 아세톤 냄새. 아, 요즘 이게 없으면은 운동한 기분이 안 들어. 이 아세톤 냄새가 없으면은. 아, 매. 음, 아주 좋아. 음, 지방 타는 냄새.
아, 아주 좋아. 살 빠지는 냄새, 지방 타는 냄새 너무 좋아. 오늘 러닝 하는데 내 원래 내, 내가 맨날 가는 자리가 있는데 그 옆에 계시는 거야. 어떤 아저씨가 좀 약간 건장한 아저씨여서 딱 봐도 이제 약간 머리가 희끗희끗 하시고 이제 약간 아저씨인데, 근데 딱 좀 탄탄해 보이는 아저씨인가 운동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어 뭐 빠른 걸로 가고 있더라고. 그래서 음 승부도 하고 어.
살이 썩는 냄새가 암모니아 냄새라던데.
닥쳐 아니야. 맞아. 이거 그 뭐야 지, 탄수화물 없어갖고 이제 지방을 태우는 냄새야. 그거 뭐야. 음 아저씨 승부를 걸겠습니다. 승부를 신청하죠. 결투를 신청하자 하면서 어
손톱에 뭐 바른 거야?
결, 결투를 신청하자 하면서 이제 올라갔어. 그 다음 여기서 대충 몸 풀고 자 같이. 근데 아저씨가 슬쩍 보니까 아저씨 속도 오 점 영인 거야. 시속 오 점 영. 풋! <laughs> 비웃어주고 바로 오 점 칠로 다이렉트 띠디디디디디디 바로 올렸지. 그리고 파워워킹 하고 있지. 근데 아저씨, 아저씨도 살짝 의식했나봐. 어? 아저씨가 좀 의식했나봐. 딱 스, 살짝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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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보는 시선이 느껴졌어. 슬쩍 <laughs> 하면서 아저씨 <laughs> 오 점 칠입니다 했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이것저것 만지는 거야. 기계를 띠띠띠 하면서. 근데 그게 러닝머신이 좋은 게 티비 기능도 있어. 티비 한번 키더니 막 자기 속도 숨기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. <laughs> 아저씨, 에이, 나 진짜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했는데 갑자기 이제 아저씨가 그 러닝머신 그 경사를 올리는 거야 갑자기. <laughs> 아저씨가 경사를 올려. 러닝머신 경사를. 나는 경사 안 올리고 왔는데. 근데 거기서 일단 움찔. 어? 강적인가? 어, 경사를 올려. 쭉쭉쭉 올리면서. 어, 어, 강적, 그러니까 이게 러닝머신 이게, 이게 높이가 달라지는 거지. 어? 강적인가? 하면서 난 계속 꿋꿋이 오 점 칠로 하면서 일단 노래 들으면서 계속 어, 노래 듣는 척, 야, 리듬 타는 척 하면서 시선은 이제 상대방 거기 미터기에 있는 거지, 미터기에. 음, 괜찮아. 내가 이길 거야. 음, 누, 난 삼십 분, 일단 최소 삼십 분이니까 누가 오래 하나 보자. 물론 그 아저씨가 한 십 분 정도 더 올라가 있긴 했었어. 더, 더 먼저. 나더니 아저씨가 내리더라고. <laughs> 아저씨. 에이. 아, 물론 저 혼자 제, 내, 내내 망상입니다. <laughs> 아저씨, 에이, 정말, 그러니까 왜 무리하셨어요? 했는데 갑자기 아저씨가 뛰는 거야. 속도 팔 점 영하고 뛰는 거야. 거기서 일단, 헐, 뭐야, 강적이었네. <laughs> 아저씨가 좀 뛰는데 오 점 영으로 뛰는 거야. 그래서 오 점 영으로 뛰어봤자, 음, 뛰기가 될란가 모르겠습니다. 껄껄 하면서 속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팔 점 영 뚱 하는 거야. 그러면서 뛰는 거야. <gasps> 좆됐다. 팔 점 영을 뛴다고? 헐, 강, 강, 강적이다 하면서 놀라고 있었는데 한 삼 분 하고 바로 띠디디디디 속도 줄여갖고 이제 사 점 영 하시고 그냥 가시더라. 그래서 느꼈지. 흑,
알았길래
흑, 야래 야래. 나도 모르게 의문의 일승을 챙겨버렸군.
물음표 물음표 찍게 만든 네가 뭔데 내 입가에
후, 야래 야래 죄송합니다.
미소만 짓게 만들어.
<laughs> 어, 일단은 승부에서 이겼어. 아, 물론 <laughs> 당연히 나 혼자 승부지만은. 네.
와, 내다버린 칠 개월.
대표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음, 나도 팔로 이십 분은 뛰는데. 이야, 대단해. 팔로 걸으세요? 대박이다. 난 다리로 걷는데.
말도
죄송합니다. 음, 와, 팔로 이십 분 뛰세요? 대박. 물구나무 서신 거예요? 와우.
안 돼.
제발 좀 그만해 줄래.
넌
너무 귀여워.
죄송합니다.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근데 늘 또, 또, 뭐야.
아, 내 돈.
아, 일이삼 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와, 나도 뭔가 내 방송에서 칠 개월 막 이런 거 보니까 신기하다. 이제 좀만 더 하면 십이 개월 되고 하겠지? 쭉쭉 하면서? 제일 트위치를 정말 옛날부터 하신 분들은, 그러니까 몇 년, 막 한 오 년 전부터 하신 분 계실까? 그러면 <laughs> 뭐 외국인들이 대부분이겠지만은 하면은 막 육십 개월 구독. 신기하겠다. 아, 정, 진짜 레알 신기하겠는데? 육십 개월 구독하셨습니다. 와, 육십 개월 구독이면은 오 년이잖아, 오 년. 개쩐다. 아, 물론 본 건 아닙니다만은. 팔로우가 아니라 구독입니다. 구독. 구독은 이제 일 개월마다 갱신이 가능해요. 음, 우리도 육십 개월. 다 오 년 후면은 머독이 서른한 살이네?
요즘 경매 총 몇 건 하셨어요?
음,
궁금해서요.
수건이요. <laughs> 음, 그건 직원? 수건? <laughs> 죄송합니다. 하면은 이제 오 년 뒤면 서른한 살이네? 대박. 아, 방송용 나이가 서른한 살이죠. 제 실제 나이는 스무 살이고 오 년 뒤여도 스무 살 점 오 살이네요. 예, 스무, 이십 점 오 살. 뭐 그렇게 되겠네요. 네네, 그렇습니다. 방송용 나이가 스물여섯이고. <laughs> 음,
형 구라치지마 스무개 뭔데 그럼.
플러스 스무 개 뭔데 그럼 뭐지? 뭐, 음. 아무튼 네, 닥치세요. 담으세요. 예. 서른한 살이면은 내가 그때 몸무게가 궁금해. <laughs> 몸무게가 궁금하다. 그때 미래의 모두가 쪘냐? 빠졌냐? 그래서 성공해서 실패했어. 그래서 성공해서 실패했어. 오 년 뒤에 나? 글쎄, 오 년 전에 내가 스물한 살이거든. 스물한 살이면 이제 대학교 막 다닐 한창, 한창 다닐 때였는데, 아, 맞나? 스물한 살? 어, 잘 모르겠다. <laughs> 스물한 살 기억이 없어. 스물한 살, 그러니까 오 년 전에 내가 뭘 딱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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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했다 기억이 없네. 디귿. 구독 한 번에 육 개월 이렇게는 안 돼요. 누적이에요. 무조건. 무조건 누적입니다. 어, 뭐지? 오 년 전에 내가 뭘 했는지 방송했겠지만은 뚜렷한 기억이 없네. 디귿 무섭다. 아무튼 뭐 그랬고, 오 년 전에, 오 년 후. 음. 여러분들도 일기 쓰세요. 저는 일기 안 쓰거든요. 핸드폰에 일기 막 쓰면은 막 부서지고 그러면은 이게 막 내부까지 충격에서 핸드폰 초기화되고 그래. 그러면 쓴 거 다 날라가. 그래서 그거 빡쳐갖고 안 써. 집에 또 펜슬, 펜슬이 없어, 펜슬. 그래갖고 또 손으로 쓰기도 힘들어. 게다가 손으로 쓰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글씨가 내가 십 악필이에요. 정말 핵 악필이다 보니까 제가 어, 뭐, 써도 못 알아먹어요. 정말. 저도 써, 써도 못 알아먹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. 그래서 막 가끔 이, 이런 일 있잖아. 머더님 사인 받았는데 옆에 뭐라 쓴 거예요? 음... 글쎄요.
오 년 뒤 머독 완화 이천십팔 년 때 개말랐었네?
<laughs> 그럴 수도 있을 수도 있어. 어, 그럴 수도 있을 수도 있어. 사람 이름 몰라, 여러분들. 갑자기 제가 어 갑자기 제가 오 년 뒤에 갑자기 뭐 엄청 쪘었거나 어, 쪄서 막 오 년, 오 년 전에 보면서 와 이때 완전 사람이었네 하면서 이목구비가 그래, 그나마 있네? 희미하지만 있네? 라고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오 년 전에 와 오 년 전에 개뚱뚱했네 하면서 약간 과거 회상, 뭐 그때는 완전 개 간지남 되는 거 아니야? 아! 이 상태로 유지 막 한다면 여러분들 진짜 완전 개 간지남 되는 거 아니야, 간지남. 아 어떡해. 아. 야, 내가 그게 있었어. 뭐야, 어릴 때, 아니 전에도 말했는데 어릴 때 어 아니 내가 오늘 운, 다리 운동하면서 내가 반바지 입었거든. 근데 다리 보니까 다리가 <laughs> 어 좀 약간 살 빠지니까 살짝 살 빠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 괜찮아 보이는 거야. 내 다리가 이뻐 보이는 거야. <laughs> 족발하지 말고, 족발하지 말고, 슈발 돼지고기 하지 말고, 통구이 하지 말고, 알겠지? 어? 자메이카 통다리, 통, 통닭다리 그런 말 하지 말고. 아, 망이나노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오늘 사지번이 그대로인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뭐 제대로 보이지도 않았구만, 다리를. 음. 살 빼면 진짜 다리 이쁠 것 같아. 각선미가 진짜. <laughs> 화려광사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맞아 맞아. 그랬어. 전에도 어, 말, 방금 말하려다가 만 건데 엄마가 막 사, 뭐 사촌들끼리 만나면은 진수 일로 와봐 하면은 막 막 자, 다리 자랑했어. 진수 다리 너무 이쁜 것 같지 않냐고. 어릴 때부터 막 이쁜 것 같지 않냐고. 정말 뭐 키도 크니 뭐 그때도 키가 컸으니까 이대로만 크면은 모델이 되겠다면서 맨날 막 나 팬티 입고 있는데 팬티랑 메리아스 입고 있는데 진수 와봐 갖고 씨발 어? 어? 뭐지? 왜 자꾸 내 다리 보, 보려고 하지? 그래서 딱 보, 보여주고 막 그랬지. <laughs> 보면서 그러면 아, 다리가 이쁘다고 막 그랬어. 진짜 어릴 때 진짜. 크면 또 다를 수도 있어. 예, 크, 아니, 또 이제 살 빼면은 이 각선미가 드러나겠지. 음.
운동해서 다리를 말벅지로 만들 건가요? 키읔 키읔 키읔.
아, 그런 건 관심이 없어. 말벅지 그런 건 관심이 없고 일단 이 다리는 살 좀 빼자. <laughs> 어?
이 다리에 있는 허벅지 살 좀 빼자. 아, 민수님도 님 다리 칭찬하던데. 에? 민수가? 왜지? 민수가 날 칭찬하는 경우는 약간 현재 타임 올 때, 약간 방송 분위기가 약간 약간 진지해졌을 때, 약간 술 먹을 때, 약간 이런 분위기 아니면은 잘 안 하는데, 디귿?
와 족발.
음.
각선미. 콜라겐.
아니야.
오야.
어, 약간 민수 현재 타임 올 때, 정말 약간 술 먹었거나 아니면은 아 깜짝아! 분위기 약간 탔을 때, 그때 막 하지. 그 외에는 전부 다 디스인데, 디귿. 어, 어 그래? 내 다리 이쁘다고 했다고? 와, 그랬구나. 그런 놈이 어릴 때 그런 짓을 했구나.
저걸 어째 뭔데 네 번째 손가락에 낀 반지 뭔데
슬쩍 못내. 난.
대답
왜 놀랬어요? 아, 이거 노래 나 나도 모르게 틀어버려서. 내가 노래를 틀려고 한 게 의도한 게 아닌데 노래가 튀어나와서 개 놀랬어 진짜. 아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네. 흐. <clears throat> 어, 놀랬어. 나 요즘 자꾸 깜빡해. 여러분 약간 술 취한 느낌이랄까? <laughs> 아니, 술 취한 건 아닌데 그게 있잖아. 술을 많이 마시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정신은 말끔, 나는 막 정신 말끔한데 그 뭘 들려고 하면은 뭔가 뭐 쨍그랑 해갖고 뭐 떨구잖아. 술병 같은 거. 어, 뭐 집어야지 해서 딱 집었는데 나는 안 닿은 것 같았는데 막 닿아갖고 떨어지는 거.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방금. 뭐지? 음... 허허 뭐지? 에, 치매야 이런 거 아니야. 뭔 소리야. 에.
요세리알 월계 칠 윈님원의 서에널제 레자, 세만.
아, 거꾸로 읽으면 되죠. 와, 눈치 빠른 거 보세요. 네, 무경무기님 어, 단위 합 사감 발씨 감사합니다.
없고 스무고개 하자 할 수도 없고 나만 술래하기야. 넌 내일 도망가기만 해.
어휴, 네, 감사, 네, 감사합니다.
날
예. 음, 카톡이 급히 와서. 예.
만자이, ajehr 채널에서 칠 개월 기념일을 알리세요.
진땅님, 진수 땅거지 아니지? <laughs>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땅거지, 진땅, 진수, 땅거미. 아, 아니, 진달래 땅이네. 진달래 땅. 아, 진달래 꽃이지 그거는. 아무튼 네. 진수 땅. 땅콩? 어, 씨발, 땅콩 한번 맞아볼래? 뭘 땅콩이야, 수박. 이거 잠룡인데. 개 어이없네 진짜.
어쩔 셈이야. 이거
허리 몇 인치야? 어, 그걸 어떻게 알아? <laughs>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. 몰라 그런 거는. 허리 몇 인치 막 이런 줄자로 막 재는 거 모르겠어. 내가 지금 사실 내가 허리 뭘, 뭐 몇 인치도 모르겠어. 그냥 쑤셔 다. 이태원 가갖고 뭐 바지 다 쑤셔봐. 그러면 들어간다? 이거 주세요. 어, 뭐 몇 인치 그런 거는 몰라.
정말 그런 건 몰라. 그냥 쑤셔봐 다. 음. 아, 디스코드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측정 불가는 아니고 일단 다 넣, 넣어봐. 근데 얘들아 그거 있어. 알죠 여러분들? 나 알 건데 딱 이게 바, 바지면 바지고 어, 바, 음.
어제 방종 전 컨텐츠 흥한 것 같아요. 클립 조회수 후덜덜 하더라고요.
네, 얘기 좀 할게요. 네, 바지, 바지가 딱 정강이 넣으면 느낌이 와. 아, 이게 맞는 바지고 조 이게 맞, 맞겠다 싶은 것도 있고. 아, 폴로 직받고 있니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딱 바, 정강이 넣었, 발목까지 넣었는데 아, 씨발 안 맞는다. 아, 족한데. 이런 게 느낌이 와. 근데 나는 백이면 백 안 맞았어. 백이면 백 안 맞았어. 아, 물론 이태원 가고 나서부터는 천국을 봤다 입니다. 예. 이태원 여러분들 저처럼 덩치 크고 살 좀 있는 분들은 이태원 가면은 진짜 최고입니다. 이태원 가면은 여러분들 어떤 거를 오히려 어 이거 마, 맞을 것 같은 데서 입었는데 커! 그러면은 어, 기분 좋아. 기분 좋다니까 얘들아. 맨날 작은 옷만 입었다가 입으면 막 끼고 아 씨발 또 끼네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아 역시 살 빼야 되나 이런 생각했는데 딱 이게 그냥 쓱쓱 입으면은 커! 매연! 와 씨발 이 사이즈가 크네 하면서 자 그렇게 되더라. 음. 아니면은 인, 이태원은 멀기도 하니까 먼 사람도 많, 많으니까 어 인터넷에서 주문하세요. 물론은 옷은 입고 사야 되지만은 예. 아 정말 입고 본인 지금 입고 확인해야 되지만은 뭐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. 그렇습니다. 네.
코아용콘 만들어주세요.
구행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크게 만드는 게 아니고 애초에 큰 사이즈밖에 없어. 예, 큰 사이즈만 팔아. 예.
바지 브랜드는 역시 레자.
네, 감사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아, 그래 뭔 말 하는데 또 까먹었네. 맞아 여러분들 이거 뭐야 아령운동 봐봐야겠다.
머독님 저는 장염 걸려서 강제 다이어트 중이에요.
음.
머독님도 장염 걸리세요.
닥치세요. 아령 아령 근력운동? 아령 갖고 왔거든. 아령.
무슨 소리야, 이제 그런 곳 갈 필요 없어질 거잖아. 운동 열심히 하라고 찡긋.
허 감동스. 허 감동스. 아, 감사합니다. 장염 다이어트는 제발 건강한 다이어트가 아니잖아요. 병 걸려서 살 빠지는 게 뭔 다이어트야.
형, 이 수건 좀 써도 돼?
똥 싸고 있네.
뭐?
그런 걸 강요하는 너네도 참 병신이다 진짜.
바지라고?
음. 음, 수건 아니야. 음.
고급 구독 끝났네. 한 번 더 가자.
아, 블루펜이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바보죠 또. 어.
아, 머독이즈 마이라이프님 칠 개월 구독, 아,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야! 좀 저렴한데? 뭐야? 나 이거 좀 비싼 줄 알았거든. 그 헬스, 약간 헬스장에 있는, 뭐, 앉아갖고 아령 하는 그 의자 같은 것도 있잖아. 이런 거. 운동하는 거. 난 비쌀 줄 알았는데 구만 원밖에 안 하네. 난 한 이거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줄 알았는데 구만 원 누가 올렸네? 음, 이런 거 살 필요 없어. 그러면은 헬스장 안 가. 헬스장 돈 아까워. <laughs> 음. 아무튼 얘들아, 봐보자. 운, 아령, 아, 아령 어떻게 되냐, 아령? 아, 또 껐네. 아령 운동하기. 그래, 남자 아령. 덤벨 운동. 어, 보자. 어, 어, 이런 것도 있네. 이런 자세. 그지? 이런 자세 앉았다 있나는 거. 이게 덤벨 스쿼트래. 스쿼트가 정확히 뭘까? 스쿼트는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필수적인 운동인 거 아시죠? 아, 그래요? 그 스쿼트를 덤벨이나 벤치바를 이용해 기존의 스쿼트에서 중량감과 균형감을 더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알아. 스쿼트가 뭐 되게 힘들다는 건 알아. 음. 앉았다 일어나는 거야? 좆됐다. 이거 존나 힘든데 이거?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만 해도 나 죽어. 나 진짜 여러분은 옛날에 한 오 년 전, 육 년 전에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오십 번만 하루에 해봐야 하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. 음. 정말 그랬어. 어, 허벅지 터져. 불타는 허벅지 같은 건가? 음, 일 세트 하는 것도 기존의 스쿼트보다 신중하게 하도록 요구, 요구하죠. 추가적인 팁으로는 처음부터 너무 고중량의 덤벨이나 바를 사용하지 말고 가벼운 중량으로 무게를 늘려나가세요. 음, 당연한 말을 당연하게 해. 음. 오야, 뭐야. 아, 맞다. 이런 거 있어. 헬스장에 가면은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 있어. 어, 약간 오이한데? 어우. 약간 이렇게 우씨 오 하면서. 근데 이거 진짜 힘들어 보이는데? 이거는 삼각근의 선명도를 높이기 위함입니다. 아, 나랑은 상관없네. 어. 삼각두? 아, 또 이걸 수 있어. 어, 맞아, 이거. 덤벨 프레스. 이것도 한 사람 있더라. 덤벨 프레스. 음, 이 운동법은 아령을 이용하기 때문에 힘의 밸런스와 균형을 맞추는데 상당히 중요하다. 덤벨 운동의 핵심은 역시나 힘의 지-, 질보다는 양, 그리고 균형 감각이 아닌가 싶다. 와. 와, 개쩐다. 와, 야, 저, 야, 야, 그거 같지 않냐? 저거 약간 어깨 근육 봐봐. 저 호주, 호주 캥거루 근육 같네, 진짜. 대박. 와, 개쩐다. 어, 깜짝아. 마이크 넘어지네. 받침대가, 마이크 받침대가 없어. 그래서 휴지를 놨는데 휴지 양이 줄면서 <laughs> 자꾸 마이크, 이게 휴지가 더 가벼워지면서 마이크가 넘어지네. 디귿. <laughs> 왜 그러니? 아하, 그만 넘, 아, 새 거를 가져와야겠다.
관리 아냐.
아하.
날 잡던지 아님 내게 해줘.
어허.
뿌리치던지 내게 안기던지 해줘.
어허, 또 넘어지네.
그렇게 굳지만
음, 왜, 왜 주냐고? 호호. 앙!
말고 얘기해줘.
<laughs> 아, 휴지는 쓰라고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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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는 거지. 네. 아무튼 신기하다. 이렇게 우, 운동법이 다양하게 있네요. 근데 저는 일단은 근력 같은 거만 저거, 그러니까 팔 근육 같은 걸 늘리고 싶거든요. 아, 계속 떨어지네. 씨발, 진짜 개빡치네, 진짜. 어. 그러면은 이게 기본적인 거잖아. 이게 기본적인. 근데 여러분들 앉아서 하는 사람도 있고 서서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본인 기호에 맞춰서 하는 거겠지만은 뭐 어떻게 더 나을까요? 앉아서 하는 게 나아요? 서서 하는 게 더 많아요? 좋아요. 앉아서 할까? 서서 할까? 어, 이게 일단 기본적인 거래. 덤벨 컬이라고 하는데 덤벨의 자존심인 이두 운동의 핵심이래. 아, 서서 해? 헉, 죄송합니다.
답답한 내
서서 하는 게 좋아? 아, 진짜? 음, 나는 앉아서 했거든. 음. 이 팔뚝의 효과적인 방법은 아령을 꽉 잡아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자세 관련. 음. 아, 그래? 팔 두께는 삼두근을 키우는 게 금방 커요. 케이블 푸시하면 금방. 아, 뭔 말인지 모르겠고요. <laughs> 어, 전문적인 용어, 용어 두 개 섞자마자 모르겠고요. 앉아서 하면 허리랑 골반에 무리 갈 수도 있어요. 헉, 오 번 요추도 무리가 가겠나요? 그래? 그러면 서서 해야겠다. 어, 서서 해야겠다. 서서 한번 해볼까 지금? 자, 열다섯 번만 하는 거야. 어. 아! 어이구, 할만하네. 육, 육 킬로그램인데 할, 할, 어? 허, 야, 허리 아파. 씨. 어, 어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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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몇 번 했냐? 으, 아! 아, 괜찮아. 뭐 별, 별거 아니네. 어. 엄마, 나, 상, 나 주머니 손 녹하고 있어. 씨발, 뭐 별거 없네. 어, 담배? 뭐 별거 없어. 저 사람이 곧 내가 된다. 어. 지금 한 육십 개 한 거 같은데? 어, 왼손. 아이고. 아유, 야, 씨. 아이고. 아이고, 내 혈관 커지는 소리 들린다. 아유. 아, 셋, 아, 넷, 으, 다섯 하고, 여섯, 으, 일곱, <laughs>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됐어. 어, 한 번 하나 더 할 뻔했네. 아, 좋아. 잘했다. 아, 오늘 운동 끝. 아, 아, 잘했다. <laughs> 아, 잘했다. 이게 일 세트임. 대박. 이 세트 내일 하면 되겠다.
맘에다 너란 창을
넌 대체 뭘.
아, 어, 다이어트 십칠 일 차야. 어. 아, 내일 이 세트하고 내일 삼 세트 한 번씩 하나씩 하면 되겠다. 예. 근데 여러분들 일 세트에 열 번 하세요? 열다섯 번씩 하세요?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어떻게 하세요? 나는 열 번이 너무 짧아갖고 열다섯 번 했거든? 근데 그거 있어. 하다 보면은 한 이 세트 때 하고, 하고, 하고 도중에 꼭 열, 십, 아홉 번, 열아홉 번 했을 때 한 여섯 번 남은 거잖아. 아, 그때가 존나 힘들어. 씨발 열 번 하면 이런 고생 없을 텐데 하면서. 음, 근데 하면은 뿌듯한데 힘들어. 어, 하면은 뿌듯한데 힘들어. 어, 하면은 으씨, 한 세네 개 남았을 때가 그때가 제일 고약해 진짜 느낌이. 세네 번 남았을 때 으, 진짜 이걸 이게 힘이 안 들어가고, 이게 원래 여러분들 팔 같은 운동은 팔로만 해야 되거든요. 상체 안 움직이고 팔로 움직이는데 처음엔 잘 됐다가 점점 이게 팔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상체가 막 흔들리고 막 그래. 그럼 올바른 또 운동이 안 되는데 막. 근데 어떻게든 이거 세 번에 해야겠고 악받치면서 어떻게든 세 번은 채우긴 채웠는데 어, 음, 그렇게 되더라. 어. 아무튼 이 사진 좀 빼자. 너무 부담스럽다. 음. 덤벨 스쿼트? 스쿼트? 스쿼트는 모르겠다. 예. 여자, 여자 아령은 다른 게, 다르게 있나? 여자 아령 빼는 것도 다르게 있나, 있나 보네. 아,
여기 크흠 칠 개월 넣어두세요.
아, 네레님. 아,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아, 뭐 이렇게 쌓였네.
칠 개월 시오 기역 기읍.
메카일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꿀량씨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삼 개월.
고맙습니다. 어, 왜 또 나오지, 메카일님? 뭐지? 기종 두 개인가? 감사합니다.
Y 만세, 머독 채널에서 Praise the Sun을 알리세요. Y.
네, 사잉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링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로이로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칠칠칠칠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산동 두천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순수한 불순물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만세, 최걸 머독 채널에서 회원님의 칠 개월 기념일을 알리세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고마워요.
저도 길거리에서 운동하다가 근력운동이 부족한 것 같아서 오늘 등록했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 단단한 일상 되세요.